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통분에서는 분모 6과 8에 집중해야 합니다. 6과 8을 분해해서 어떤 수들이 곱해져 있는지 알아내야 하는 것이죠. 6은 2 곱하기 3, 8은 2 곱하기 4, 신랑 신부처럼 상대방의 장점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6은 8이 갖고 있던 4를 받아들여서 6 곱하기 4, 5 곱하기 4로 변신하고 8은 6이 갖고 있던 3을 받아들여 8 곱하기 3, 3 곱하기 3으로 변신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통분 과정을 통해서 협상의 법칙을 배우는 것입니다. 수학 인생에서 전혀 쓸모없는 것은 아니죠. 12분의 7에서 12는 3 곱하기 4입니다. 3이 갖고 있지 않은 4를 더 갖고 있기 때문에 3분의 2는 4를 받아들여서 3 곱하기 4, 2 곱하기 4로 변신해야 합니다. 12분의 7, 12분의 8로 통분됩니다. 12는 6 곱하기 2, 18은 6 곱하기 3이죠. 상대방이 갖고 있는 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상대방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36으로 통분됩니다. 36분의 21, 36분의 22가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 상대방의 단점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 단점을 뜯어 고치려고 하지 않는 더 멋진 용기도 배울 수 있는 과정이 통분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순간 그럴 수는 없겠지만 통분할 때마다 그럴 용기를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상대방 분모를 받아들여 내 분모 분자에 곱하고 내 분모를 상대방 분모 분자에 곱하면 통분이 됩니다. 모두 4번의 곱하기를 하면 통분이 끝나고 그 후에 누구 분자가 더 큰가 비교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런데 어차피 분모는 같아질 것이므로 구태여 분모를 계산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상대방의 분모를 나의 분자에 곱하고 나의 분모를 상대방 분자에 곱해서 더 큰 분수를 챔피언으로 선언하면 시간이 절약됩니다. 상대방의 5를 6에 곱합니다. 그러면 30이 됩니다. 나의 7을 상대방 4에 곱하면 28이 됩니다. 30이 더 크므로 7분의 6이 더 큽니다. 그런데 이런 계산을 하지 않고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분수 7분의 6은 분모 분자가 1 차이가 나죠. 5분의 4도 분모 분자가 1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7분의 6이 더 큽니다.
8분의 5는 분모 분자가 3 차이가 납니다. 7분의 4도 역시 3 차이가 납니다. 10분의 7도 분모 분자가 3 차이가 나죠. 모두 3 차이가 나는 분수들이죠. 그러면 10분의 7이 가장 크고 그 다음 8분의 5, 그 다음 7분의 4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가장 작고 어떤 것이 제일 클까요? 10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맞추셨다면 여러분은 천재임에 틀림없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생수, 냉온수기, 커피 머신, 녹즙기, 방앗간 등에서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3과 4분의 3을 집어넣어서 1과 8분의 5와 더하면 얼마가 나오는가 하는 것이죠. 이 그림을 중학교 2학년에서는 함수로 표현하는데 fx는 x 더하기 1과 8분의 5로 씁니다. 이 그림과 함수는 똑같은 것입니다. 그게 그겁니다. 빈자리에 3과 4분의 3을 집어넣죠. x자리에 3과 4분의 3을 집어넣는다는 것입니다.
3과 4분의 3 더하기 1과 8분의 5에서 3과 4분의 3을 따로 분리하고 1과 8분의 5를 따로 분리해서 씁니다. 그러면 좀 더 편안하기 때문이죠. 초등학교 2학년도 할 수 있는 3 더하기 1은 4가 되겠고 4분의 3과 8분의 5를 더하면 되는데 4분의 3을 8분의 6으로 통분해야 합니다. 분모에 2 곱하고 분자에 2를 곱하면 되겠죠. 8분의 6과 8분의 5를 더하면 8분의 11이 됩니다. 8분의 11은 1과 8분의 3으로 바꿔 쓸 수 있으므로 전체 값은 5와 8분의 3이 되겠습니다. 25 빼기 8을 해보겠습니다. 25 빼기 8 밑으로 쓰죠. 25 나누기 8을 해보겠습니다. 빼기와 나누기의 차이점 무엇일까요? 점 두 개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점입니다. 점 두 개가 있다는 것은 계속 빼라는 뜻입니다. 25에서 8을 빼는데 밑으로 계속 뺍니다. 25 빼기 8은 17이죠. 다시 또 8을 뺍니다. 9가 나옵니다. 또 뺍니다. 그러면 1이 남죠. 그래도 뺍니다. 계속 빼는 것이기 때문에. 모두 몇 번 뺐죠? 3번 뺐습니다. 얼마가 남았죠? 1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8을 빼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8분의 1로 씁니다. 따라서 3과 8분의 1이 되는 것이죠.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부모님과 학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많은 부모님들께서 자녀를 학원에 보내는 것이 자녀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고 책임감의 일부를 내려놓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추가적인 책임감을 부모님에게 요구합니다. 자녀를 응원하고 격려하고 박수쳐 주시고 가끔씩 부모님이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설마 자녀에게 욕을 하진 않으시겠죠? 야, 너, 이 새끼 이런 말도 사용하지는 않으시겠죠? 자녀가 듣고 있는 곳에서 쟤는 공부를 너무 안 해 이런 말도 하지는 않으시겠죠? 나중에 커서 뭐가 되려고 이런 말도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부정적 언어가 포함된 말은 자녀의 미래를 한정시키게 됩니다. 걱정이 되시더라도 자녀가 들을 때 배우자에게 말하십시오. 충분히 잘할 거야. 비난이 전달하지 못하는 사랑을 전달해 줍니다. 학생 여러분은 틀린 문제를 10번 이상 반복해서 풀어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은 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